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남편이 어, 예전에는 일주일에도 병원을 한 세네 번 갔었는데 요즘은 어, 병원에 일주일에 한 번 또는 한 달에 두서너 번 정도는 아주 건강한 몸이 되었는데요. 병원에만 가면 그렇게 본죽에 콩비지찌개를 그렇게 좋아할 수가 없어요. 제가 예전에 만들어서 해드리면은 별로 맛없게 먹었었는데 어, 뭘까 비결이 혼자서 연구하다가 가만히 보니까 아, 콩을 정말 곱게 갈아서 그 다음에 또 제가 이렇게 한 번씩 어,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설거지를 하다 보면 어, 그냥 김치와 콩비지만 넣고 만든 게 아니라 어, 기름 가지고 묵은지를 달달 볶았다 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몇 번 시도 끝에 이렇게 만들게 됐는데 아주 간단하게 정말 그곳에서 사 먹는 것보다도 지금은 더 좋아하는 콩비지찌개를 이렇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저를 따라서 해보다 보면 어우, 좋은 반찬 한 가지, 건강에도 좋은 반찬 한 가지를 또 알게 되었다 생각하실 거예요. 콩이 삶아지면 거품은 좀 걷어내고 나서 한 삼십 초 정도 더 푹 익혀줍니다. 잘 익혀졌네요. 콩을 아주 곱게 갈아주는데 포인트가 있더라고요. 묵은지를 콩비지찌개에 많이 넣어야 되는 줄 알았는데 요거는 그냥 정말 말 그대로 좀 들어갔다 할 정도로 요거, 어, 포기에 한 삼분의 일 포기예요. 묵은지를 쫑쫑 썰 거예요. 김치나 된장, 간장 이런 것들이 숙성된 것들인데 이거, 이것에서 나오는 유산균들이 대장까지 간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물을 좀 준비해 놓고 들기름을 처음부터 넣고 볶을 거예요. 들기름 조금 많이. 들기름은 이렇게, 어, 하얗게 거품이 나와요. 이렇게 볶다가 물 좀 조금 넣고 따닥따닥 하고 이제 간을 저는 조금 미리 할 거예요. 참깨간장으로 한 스푼 정도 넣었어요.
콩비지니까 어, 물은 한 삼백 씨씨 정도 넣는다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걸 자작자작 끓여줄 거예요. 불을 조금 약하게 해가지고 푹 끓였어요. 자작자작하게. 그래야지 김치에서 우러나온 맛이 대비지하고 잘 어우러지거든요. 이제 만들어 놓은 콩물을 붓겠어요. 불 다시 키우고 담가놨던 콩 한 삼분의 일 정도만 썼어요. 다른 양념 들어가지 않고 간단하게, 그러면서도 어, 남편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콩비지찌개. 음, 저는 간이 딱 맞는데 여러분들은 처음부터 간을 맞추지 마시고 어, 만들어가면서 간을 맞추세요. 이렇게 만들면 병원에 그곳에 가서 이 콩비지찌개를 꼭 먹는데, 어, 제가 만든 거 이제는 이걸 더 좋아해요. 이러면 하루 정도는 반찬 걱정 안 해도 돼요. 김치 좋아하지. 그러니까 다른 반찬 필요 없이 밥하고. 저는 집에 어, 메주콩이 없어서 검은콩 가지고 했는데 여러분 메주콩이나 또 검은콩이나 다 좋아요. 김치와 콩 비지하고 정말 잘 어울리는 한 쌍인 것 같아요. 몸에도 좋고 또 아주 간단한 콩 비지찌개가 이렇게 간단하게 나왔습니다.